좋습니다. 써니고요. 오늘은 일단은 구독을 부탁드리고 이 통통덱을 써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쓰는 게 아니고 랭커분께서 쓰도록 할게요. 뭐 제가 쓰는 거 재밌지만 실력이 재미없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몬트 레전드라는 분, 지금 한국에서 통통덱으로 제일 높이 올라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실력은 믿어야죠. 네. 그리고 제 해설도 믿어야죠. 봅시다. 자, 첫 번째 보도록 합시다. 다른 배드 똥통에 넣어버리는 덱. 네. 근데 말만 쉽죠? 어렵습니다, 이거는. 지금 뭐 다른 덱들 다 똥통에 넣어버린다고 하는데 이게 뭐 쓸 줄 알아야지. 그래서 이 영상 다 보면은 쉬울 거예요. 는 구라고 또 감은 좀 잡히겠죠? 어떻게 쓰는지. 지금 또 이 통통덱 얼티밋까지 올라온 플레이기 때문에 확실히 믿음이 생깁니다. 네. 자, 일단 상대는 기베무. 지금 첫 판부터 좀 빡센 덱이 나왔어요. 그래도 기베무 수비는 쉽지 않을까? 지금 다트 고블린이 있기 때문에 다트 고블린이 거의 다 해먹을 수 있거든요. 그냥 무덤 들어올 때 킹타워 뒤에다가, 물론 그게 있다고 완막이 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일단은 고블린통 위치, 상대가 톤에 있는 거 알기 때문에 킹타워 안 깨우려고 저기다 두는 플레이고요. 어, 해골통까지 들어갑니다. 음. 근데 문제는 기베무는 다 막을 수는 있다. 뭔가 조금 고울이 뻐가지고 찝찝하긴 하지만 다 막을 수는 있다. 네, 뭐 고울이는 역공이 나쁘지 않긴 한데 폭탄 타워가 수비에 조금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서로 센 공격 안 들어가죠. 일단 무덤 유저가 아주 신중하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몬댕이지 않은 거야 지금. 지금 다트 고블린 패 있으니까 절대 뺄 리가 없지. 푸세도 은근 무덤 수비 잘 해주고, 진짜 무덤 입장에서는 수비가 아주 짜증이 날 수가 있다. 아, 이거 토네이도 빼기 일부러 만든 것 같습니다. 아, 프린세스. 자, 인타로 바로 무덤 오지 못하도록 베드 견제, 그리고 동시 해골통. 네, 좋아요. 아주 일단 아직 두 배 타이밍 되진 않았는데 뭔가 정신이 없어. 원래 통통덱은 정신이 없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양쪽으로 아주 공격 딱 팍팍 들어가 줘야지 상대가 정신을 못 차려요. 그렇지. 아, 프린세스 들어가면서 몸빵. 아, 이거 프린세스 좀 아프다 이러면 한 대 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바로 베드 인타를 견제 좋습니다. 이러면 상대가 무덤을 지금 들어갈 수가 없죠. 들어간다 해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겠죠. 지금 상대 지금 당황했어. 지금 안 빼고 있잖아, 이 카드를. 반면에 통통덱은 끊임없이 들어온다. 자, 다 바통 맞고, 아, 이건 톤에 안 빼고 일단은 톤에는 수비나 공격에 좀 더 활용도가 많기 때문에 일단 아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오, 아프세 예측 좋아요. 자, 아프세를 주로 활용한 모습이 보이고 어떻게든 딜을 넣는 거죠. 지금 뭐 계속 상대가 공격 안 들어오니까 그냥 뭐 어떻게든 딜을 넣습니다. 잠깐만요. 토네이도 이러면은 이거 해골통 데미지, 어, 어, 이거 상대 이거 조금 긴장한 것 같은데? 뭐 긴장했어, 긴장했어 지금. 지금 고블린통도 살짝 낚시 걸려버렸고, 이제 이런 낚시 플레이도 가끔씩 해주는 게 정말 좋죠. 이제 무덤 들어오나? 자, 그치만 무덤 들어오지 못하도록 공격 일단 해골통 들어가면서 인타를 견제합니다. 자, 이거, 이거 다트 고블린하고 푸세로 수비한 모습이고 동시에 공격. 그렇지. 킹타운 깨워졌지만 데미지 들어갑니다. 무덤 수비도 이 정도면 잘 됐죠. 자, 문제는 이게 로켓이 안 들어간 그런 통통덱이기 때문에 이거 피 차이가 좀 많이 벌려둘 필요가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해골 군대 바통 뺐기 때문에 고블린통 들어가죠 역시. 어, 토네이도가 한 대. 자, 점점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면 상대방도 슬슬 열받기 때문에 이거 집중을 못할 수가 있어요. 오, 아프세 한 대까지. 자, 이천 대 삼천이백. 어떻게든 상대는 무덤 데미지 넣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계속 끊임없이 공격 들어오기 때문에 수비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다시 또 고블린통 이거. 오, 이거는 막았네. 근데 한 마리가 못 막았죠. 쟤 겁나 아파. 저거 만렙이기 때문에 한 마리라도 놓치면은 그냥 데미지가 미쳐버렸어요 정말. 자, 지금 왼쪽, 어, 왼쪽 조금 아픈데? 동시에 일단 고블린통 들어가면서 수비와 공격을 동시에 하는 플레이 중요합니다. 문제는 이거 수비인데 이거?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수비를 조금 무섭게 하시네. 자, 무덤 바통 다시 막아야 돼요 이거. 그렇지, 다트 고블린 킹타워. 지금 다트 고블린 하도 뒤에 있어가지고 킹타워 깨우면서 결국은 터져버렸죠. 그렇죠. 킹타워 깨우면 답이 없고 애초에 시간도 없대 지금. 자, 이렇게 첫 번째 경기 기베무 완벽하게 이겨버렸습니다. 네, 사진 거 아니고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라벌. 와우. 인탁 하나 있죠. 뭐 공중 막을 것도 있긴 있습니다. 문제는 견제 당하기가 쉽다는 건데, 뭐 아프세를 일단 처음부터 해가지고 데미지 뭐야, 상대 왜 이렇게 <laughs> 느리게 막지? 자, 완막 됐고, 이것도 어, 미니언 패거리까지. 야, 이거 상대 조금 손해 볼텐데 이거. 게다가 기사 몸빵으로 지키면서 다시 또 고블린통. 야, 잠깐만, 이 상대 이거 터진 거 아니야? 난 뒤에 고블린통 아프고요. 게다가 아, 프리데이까지. 초반에 이렇게 데미지를 <laughs> 천이백까지 넣었습니다.
지금 아주 좋았어요. 자, 이러면 상대가 일단 라바 역시 준비하고요. 근데 라바는 인타가 있고 지금 상대가 빅스펠이 없고 이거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 일단 수비는 웬만하면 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저 뒤에 놓은 라벌, 벌룬이 문제죠. 일단은 라바를 먼저 빨리 끊어야 되고 이 벌룬, 그렇죠. 미니언 어그로 끄는 모습. 이러면은 벌룬이 인타 바로 끊고 왼쪽 타워 한 대 정도 맞을 수 있습니다. 이게 안 맞네? <laughs> 이게 안 맞잖아. 뭐야. 이러면은 개이득이죠. 아, 벌룬 데스 데미지 너프 먹어가지고 게다가 다트 고블린 두 대까지. 원래라면 안 맞는 건데 너프 때문에 맞아버리는 그런, 그런 모습이고요. 이거 아프서 안 막는다고? 지금 막을 게 애매해 상대. 자, 이거 이거 이거는 이 물량 너무 많이 쌓였는데 이거? 일단 공격과 동시에 수비라는 모습인데 다트 고블린, 아, 다트 고블린 견제가 안 돼가지고 이거 수비가 되긴 됩니다. 조금 아프지만 되긴 돼요. 어, 위험했다 진짜. 방금 공격은 상대가 조금 매서웠죠? 자, 감전 안 뺀다고? 지금 해골통 때문에 일부러 안 뺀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라바 공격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지. 지금 양쪽 타워가 지금 뭐 겁나 너덜너덜해 이거는. 이거 기사 막아야 되거든요 솔직히. 안 막으면 터져. 막을 수밖에 없어. 미니언도 그렇지. 미니언 들어옵니다. 자, 지금 정신이 없는데 일단은 수비는 해요. 그래도 상대. 문제는 공격이 지금 안 먹히죠. 저 다트 고블린 견제해야 되는데 지금 견제할 카드가 없어 패. 이러면 일단 오른쪽 터지더라도 왼쪽 이미 터졌습니다. 자, 뭐 지금 육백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어, 어, 지금 좀 위험해요 이거. 어그로 끌어야 돼 이거. 야, 물량 겁나 많은데 일단은 어, 시간이 없구나. 세 번째 갑시다. 뭐야, 순환호그야? 얼마 만에 순환호그냐? 어, 바로 호그라이더. 근데 인타 있어. 응, <laughs> 잘 가. 자, 요즘 순환호그가 솔직히 망했죠? 네. 지금 태물이라 가지고 상대도 지금 실성했잖아 벌써부터. 지금 인타 딱 보고 그냥 실성해버리기. 이모티콘 전략이나 무슨 그만 날려 이제. 자, 뭐 인타 있다고 이길 수 있잖아 그래도. 어? 뭘 저렇게 웃는 거야. 물론 쉽진 않겠죠? 하지만 순환이 조금 더 빠릅니다. 그걸 이용해가지고 호그라이더 좀 급한 타이밍이 올 수 있어요. 그럼 못 막을 수 있다. 자, 지금도 오, 야, 해골 군대 예측하는. 근데 그걸 또 예측해서 해골 군대를 늦게 빼시는. 와우, 지렸다. 게다가 통납했기 때문에 이거는 와, 파볼도 지금 안 됐고, 어, 오케이, 오케이. 수비 됐어요, 그래도. 아프세까지. 아프세 해골로 안 막는다고? 지금 통나무 있는 거 알고 일부러 해골로 안 막는 모습이고요. 아, 역시 지금 눈치 싸움이 장난 아니에요, 이거. 어, 이 기사는 뭐지? <laughs> 지금 기사를 호그라이더가 들어올 것 같아서 이렇게 두신 건가? 아니면은 살짝 잘못 두신 것 같죠? 근데 뭐 별로 상관없어. 자, 뭐 호그라이더 들어와도 인타가 있고, 얼굴이랑 들어와도 수비는 되고, 상대도 쉽지 않을 겁니다. 일단 반대쪽. 자, 해골 군대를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또 통나무 예측이 안 통했기 때문에 상대가 통나무 많이 뺐죠. 그걸 또 예측해가지고 해골 군대를 막는 모습이고, 좋아요. 자, 그렇지만 데미지는 그렇게 큰 차이 안 납니다. 이제 좀 공격에 집중을 해야 돼요. 수비는 웬만하면 되니까. 오, 파벌 저기 맞네. 아프세 바로. 어우, 아, 머스키병 타이밍. 아프세가 이거 될 뻔했는데 머스키병 딱 나와버렸어. 그리고 살렸어. 오, 머스키병 이거 잘 살았네. 응, 잘 가고. 자, 다시 고블린통. 통나무 있죠? 어우, 데미지가 별로 안 나. 상대가 계속 파벌을 짤짤이 쓰면서 차이를 조금 줄였습니다. 이거 설마? 방금 통나무 뺐기 때문에 이런 공격 들어간 모습이고, 야, 이거 다트고블린 겁나 캐리한데? 오, 그래도 수비를 하네 저걸 또. 지금 방금 공격 겁나 무서운데 수비가 됐습니다. 머스키병 두 마리. 야, 잠깐만. 그래도 호그라이더는 막을 수 있죠. 머스키병이 온다 해도 짤짤했기 때문에 뭐 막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자, 이제 고블린통, 해골통을 어떻게 들어가냐인데 쉽지 않아요. 어, 다시 또 지금 이런 인타 엘릭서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애매합니다. 아, 일단 막는 모습. 일단 엘릭서 채워가지고 막는 모습이고, 어허, 이러면은 상대가 조금 유리해지거든요. 상대가 계속 공격 타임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거 반전 노려야 돼요. 파볼로 막으면서 호그라이더. 자, 이거 한 대, 한 대 정도? 아, 그렇지. 해골 군대를 더 완막합니다. 절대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된다. 그런 모습이죠. 자, 오케이, 오케이. 해, 프린세스 살리는 모습 좋아요. 이러면 상대가 굳이 얼정까지 빼야 되고 나쁘지 않습니다. 반대쪽. 어, 프셋 뺀 타이밍에 오케이, 해골 군대로 완막. 자, 상대가 통나 뺐기 때문에 이거 해골 군대로 수비하는 거 아주 좋습니다. 이득을 보는 거죠, 수비하면서.
자, 다만 문제는 아직까지 큰 차이가 없다. 이걸 어떻게든 데미지를 넣어야 된다. 자, 계속 해골 군대를 수비한 모습. 통나무, 어, 여기다 통나무 빼면 이제 고블린통, 파볼 빼고. 이러면은 파볼이랑 통나무 받기 때문에, 와, 통나무 뭐야 방금. 지금 통나무랑 해골 다 잡고 데미지 조금 넣었습니다. 점점 이득을 보는 플레이를 보고 있어요 이거. 그렇지, 해골도 지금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지금 상대 정신이 없죠. 끊임없는 공격이 <laughs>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 <laughs> 상대 또 실성 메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뭐 통나무 들어오면 서구 들어오지만 이번엔 인타로 막는다. 이제 완벽한 수비와 동시에 공격. 통통덱의 완벽한 플레이 보여드렸습니다. 자, 막판 보도록 합시다. 근데 진짜 통통덱은 집중력이 좀 고도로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쓰는 사람도 살짝 정신이 없을 수가 있다. 그리고 바통으로 역시 맨날 나오는 바통. 지금 근데 상대 덱이 저 뭐야 저거 엘바 베틀렘. 저 도둑 도둑 아프다. 어. 아, 지금 상, 상대 도둑이 딱 들어와가지고 해골 군대가 조금 늦었죠. 엄마 마늘까지. 지금 이러면 해골 군대를 수비했다가 엄마 마늘 때문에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삼겹살 파티 열릴 수도 있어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 막 막아주고 해골통 반대쪽으로, 자, 양쪽으로 공격 다시 들어갑니다. 상대 둘 다 막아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바통 안 빼죠? 고블린통 때문에 도둑으로 막아주는 모습. 역시 스펠이 저렇게 하나밖에 없으면은 무조건 고블린통 막아야 됩니다. 다른 거는 어떻게든 유닛으로 막아야 되죠. 아, 또 낚시를. 낚시가 또 통해버렸죠. 자, 이건 아주 찝찝하거든요, 상대. 낚시가 진짜 당할 때가 은근히 있습니다. 여러분도 낚시 꼭 하세요. 고블린통 덱이면은. 자, 어, 먼저 푸세 잡아주는 모습이고, 네, 굳이 안 지킵니다. 인타가 있기 때문에 그냥 푸세는 바로 버리고요. 이거는 해골 군대로, 아, 기사, 그리고 어그로. 기사를 어그로 끌고 해골 군대로 막아주는 모습인데 조금 많이 썼죠? 자, 해골통까지. 이거 셉니다. 어, 상대 엘리서가 조금 없거든요, 이거? 타이밍이 나쁘지 않았어. 어, 통나무까지. 야, 깔끔합니다. 데미지 많이 들어갔어.
자, 게다가 배틀램 공격은 무섭지 않은데 엘바랑 같이 들어온다면은 조금 무섭거든요. 쇄골 군대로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 엄마 마녀만 좀 어그로 끌어가지고 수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거? 그렇죠? 아, 저 마처도 조금 불편하네 저게. 지금 빅스펠 없으니까 마처는 다리 싸움에서 조금 견제를 해야 됩니다. 저렇게 다트고블린 나이스 하죠. 음, 다트 고블린 다 해먹네 그냥. 뭐 엄마 마녀 저거 해봤자 뭐 약해 빠졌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습니다. 저 뒤에 있는 마처가 조금 진짜 거슬리긴 하다 저거. 자, 그치만 오른쪽 공격 준비하는 것 같죠 이거? 이거는 조금 셀 것 같아요. 어, 반대쪽 에바. 자, 이거 둘 다 수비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 최고 군대 수비 완벽하게 됐고 상대는 수비가 완벽하게 안 됐고. 음. 지금 엄마 마녀를 막았기 때문에 그렇게 완벽하게 되지 않습니다. 자, 인타 끊어진 타이밍에 배틀램. 음, 다시 또 인타. 아, 뭐야 저거 마처. <laughs> 마처가 저걸 푸세를 잡는다고? 불쌍한 프린세스. 자, 다시 고블린통. 네, 계속 바통 나오고요. 일단은 낚시 안 들어가다가 또 갑자기 들어가면은 상대가 헷갈릴 수 있거든요. 일단은 해골통 가나요 이거? 아, 뒤에다가 오케이. 지금 로고에다가 해골 군대를 빼면은 엘바를 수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인타로 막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죠. 인타는 빼도 그렇게 큰 상관이 없어요. 배틀을 막을, 막을 건 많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조금 위험한데 이거? 오, 이거 너무 위험한데? 지금 왼쪽도 아프고 오른쪽도 조금 엘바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 일단은 그래도 수비 되죠? 오, 왼쪽, 왼쪽. <laughs> 아, 지금 오른쪽 막느라 왼쪽이 조금 위험했어. 하마터면은 도둑한테 그냥 터져버릴 뻔했습니다. 자, 다시 또 로고 막아내고, 이게 로고 막는데 기사를 빼다가 마처가 있으니까 조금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사를 앞에다 두면서 인타도 앞에 두고 바로 끊어버린 모습입니다. 문제는 이거 수비 그리고 군대. 그렇죠. 자, 상대 이제 낚시 안 당하고 이거 수비에 조금 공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다시 또 인타 깔고 엄마만은 제거 좋아요. 자, 미리 차단해버린 모습. 그리고 아프세. 그렇지. 이제 시간이 십 초밖에 안 남기 때문에 어떻게든 데미지를 더 많이 넣어야 된다. 와, 상대방 포기한 것 같네. 아니, 벌써 포기하면 어떡해. 어? 자, 뭐 아무튼 이렇게 통통덱 오늘 이렇게 통통 랭커분의 플레이 봤습니다. 진짜 정신이 없으면서도 멋있는 플레이였던 것 같아요. 이 통통덱 여러분도 이거 보시고 한번 연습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